가렌이 이길 것 같긴 한데.
맞긴 하지.
아니 그 저번에 씨발 해보니까 그냥 가렌이 무조건 이기던데.
도현이.
그냥 가서 아무 생각 없이 이 돌고 있으니까 그냥 요네 뒤져 있음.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요네가 가렌이라면
수업.
요네는 붙는 챔프한테 좀 약해 얘가.
무조건 해야 돼.
네, 씨발 수업하면은
음.
끝까지 아니 못 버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내가 버틸 수 있을까?
그웬도 버티지.
어.
W 그냥 말 그대로 W 키기만 하고 24초 기다리기, 22초 기다리기 이지랄 거릴 것 같은데.
나는 그나마 더블 버티어라로 미녀 먹을 수 있긴 해.
버티어라.
그래서 그 외는 왜 너프 하냐 이번에?
버티어라.
근데
초가스 정글?
너무 탱커 자르기 좋잖아 지금.
저거스 정글 이거 근본인데요?
맞긴 해.
근본.
모르겠다. 에, 내가 미드 갈게.
아야, 괜찮아.
예.
진짜 괜찮아.
아,
일로와.
올라가서 먹은 시작에서
아, 그냥 가렌의 top을 보내서 확실하게 top을 부시는 게 맞는 듯.
어.
어때?
내가 근데 요네를 이길 거라 생각하는가? 내가 요네를 이길 거라 생각하는가?
어, 이길 거라 믿음. 나 벌써 도방 샀어.
나도 도망 샀어. 나 김장수 개 못하잖아.
나, 나,
에이 미친 새끼들아.
나 근데 반지 아니면은 진짜 요네 못 이김.
서로 르블랑을 상대할 생각밖에 없는데 지금?
나 W 찍었어.
지금. 어, 어?
자 들어가자. 진짜예요?
그래서
<laughs> 나 W예요.
그라야 그라야.
화공은 누가 있나요?
잠깐만. 화공? 나컴 개구린 거 알잖아.
하고 하고 탱크 펑크 이속 빨라지고.
어. 아까 돌려줘.
<laughs>
헤카림 할 때 개재밌었는데.
쟤네도 왔나?
누누가 그냥 아무나 가도 좋았는데 그거.
뭐 화공 탱크. 그라가스 같은 애들도 은근 잘 맞아가지고.
어, 우르고 대가리.
가렌 top 가쇼.
어, 탑이라니.
이
화공 탱크 볼리베어 진짜 추억인데.
거길
근데 황호탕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우리도 개사기였는데 그때가
아, 이거 가운데로 가.
아,
그 물길로 가, 물길로.
우리도 1tier 시절. 어 누구세요?
어어어어어.
응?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기 있네.
이거 원딜은 내려가, 원딜은 내려가, 원딜은 내려가.
누구세요?
우딜은 나올 때만큼
오케이.
아, 나 이러면은
나올 때 있냐?
아 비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 나 렐 옆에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내려가야겠다.
어 누구세요?
카카이.
진짜 누구?
진이면 할만하지 않나, 쓰레쉬?
쓰레쉬 진입이 할만하냐고? 일렉성 할만하지.
씨발 지읒댐 여기서 요네 대기 타고 있었네.
평타?
<laughs>
맞아도 안 죽잖아. 인체단 들고 있으면 되잖아.
어차피 이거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고 있다.
야, 나이스.
진짜 들고 있음.
뭐하는 새끼.
진이 평타를 미연해줬어. 물약 하나
아, 아, 아.
그거 살까? 공룡초 가서 살까?
빠지고.
귀엽던데.
장난감 저가스?
음.
할만하잖아.
레넥토이 같은. 근데 비싸던데 생각보다.
한 마리만 더 보면 되긴 하는데 저기 2레벨 찍은 것 같아.
아우. 띠발.
진이 막타로 무섭게 만들면서 와가지고
뭔 일. 아, 나 이거 너무 멀어가지고 경험치는 안 들어왔다.
그니까 안타깝게 됐구지.
철마술이라고 해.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그냥 다타 들고 지랄할 때 받기에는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스킬이 없네.
초가스는, 초가스는 이론상 개 좋은데. 씨, 너무 구식이야, 저거.
아, 못 잡았다.
아직 경우가 거의 시바나 아니야?
슬래시킬이네? 의미 없어요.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하니까.
이론상 좋은 챔프 2 미니 블루 파이어.
제가 W쿨 돌면 이겨지나? 안 되겠다. CS 너무 많다. CS가 너무 많다.
이론상 좋은 챔프, 초가스.
웨이브가 너무 많아. W 쓰면 나 보호막 들어오긴 하는데 진 풀 스펠이라 어차피 안 돼.
진 전멸 있어. 보호막은 없을걸? 아, 있나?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보호막도 있지. 스펠 쓴 거 못 받아. 쓰레쉬도 마찬가지.
아하.
뭐지? 초가스도,
아, 쓰레기 저만 썼어.
뭐지? 야, 초가스도 풀캠 돌아줘. 뭐지?
이게 원래 돌아지지 않나?
아니, 3분 30초 안에 먹는 거.
나 이거 곧 대포 딱 먹을 때 그때 뒤에 라인은 뒤에 마법사 한번 쳐보지.
그거 안 되는 챔프 은근 많아.
용서하라고?
아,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오케이.
뭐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야, 그웬 르블랑
가면 이김?
가면 잡음. 어, 근데 와드 없을 텐데?
빡센가 보네.
얘 왜 빠지냐?
와드가 있나 본데?
아, 와드 있어.
어, 와드 없을 건데? 어, 왜 와드가 왜 있어?
쓰레쉬가 와드 났어.
엥?
아까 전에 표시했는데 못 봤나 보네.
지금 박으러 가는데?
그러니까 와드 없는데?
날 괴롭힌
뭐야, 리신 아래쪽이었는데?
아니야, 여긴가 여긴가 박았어. 쓰레쉬 윗동선 다 박았어.
리신 역법이었지, 이번에.
아 미드 못 가줘, 미드 못 가줘.
엄마만 빼.
쓰레쉬가 2레벨 때 찍었어.
그 뭐냐.
아까 한
르블랑 어디 갔냐?
야 르블랑 집 갔어,
2분쯤에 났어. 3분인가.
야, 이거 먹으러 간다, 리신.
르블랑 집 갔어. 어. 뭐 어떻게
아나 두시불 가데스리?
헝. 라인 땡겨야겠네 이러면.
들어가자, 네, 들어가.
이 싸움은
탑은 갱을 당할 것인가?
오케이, 됐다. 씨바 바로 왔네?
아, 까비.
쓰레쉬 노플.
이 CS 맛있다.
아? 알고 있는데? 어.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하고 있어서 그렇지 계속.
괜찮아, 버티었다.
역시 가늠짱이야.
발굽으로 상대해주마.
아, 막타가 안 끝나.
하고.
때 아니.
아유, 씨발, 내 위치 들킴.
어?
아, 이게 내가 맞아? 아, 레전드 사건 발생.
뭐?
어어어 미드. 우와!
나이스 나이스.
싸워.
넌 믿을 만한 마음.
진 보호막 같은데. 못 잡나?
<laughs> 레전드 상황 벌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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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치! 맛있다. 야무지노.
와, 저거 내 Q 날아가는 동안에 평타 쳐가지고 딱 내 킬 들어오는 게 레전드였네.
응.
대신 아래쪽으로 뛰었는데?
좋아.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
빠질까? <laughs>
이건 빠져야겠는데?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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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피가 없어, 안 돼.
작전은 간단하다. 음파를 피하면 둘 다 살 수 있어.
오빠 날라오는 거 Q로 맞추면 튕겨.
맞으면 둘 다 뒤지는 거야. 어?
리신 이번 bottom 같구나.
야, 전멸은 아니지. 사망.
나이스.
어씨 먹었잖아 한 잔에.
맞는 말이야.
서둘러.
존나 빠르게 Q 누르니까 일단 어시가 들어오긴 했네.
대신 Q 날라올 때 CC기 먹였는데 왜 씨발
아야 근데 음파 그 공명의 일격으로 뒤진 게 아니라 그냥 E로 E 맞고 뒤짐.
어?
뭐야?
그런 거임?
어?
top을
잘 가라 잘 가라 가렌.
잘 가라 낙양.
쓰레쉬가 어떤 시대가 어쩌고 저쩌고.
고마워 고마워.
수 없는 강한 심장.
쓰레쉬가 없었던 범부 새끼. 잘 가라.
와, 쓰레쉬가 여기 왜 있냐?
<laughs> 몰라.
그러게 쓰레쉬가 왜 거기 있냐?
근데 이건 누구도 몰랐어.
이 보띠오도 모름.
아니 미친 설명에 당장 씨발.
와드를 안 박으면 되지. <laughs> 와?
아니 리신 bottom에 있었길래 이거 와드 안 막는 게 맞잖아.
쓰레쉬 멘탈이 나갔니?
근데 아니 개웃기네.
장난감은 날 무기로 만들어.
근데 방금 거는 사실 보띠오도 몰라. 저 새끼 뒤지고 올라간 거라.
이게 뭐냐? 왜 그거 먹어?
뭘로?
그럼 내가 때리러 갈게.
라인 존나 큰데? 슈발.
쓸 수 없다.
친구 같은 건
이거 잡으실? 얘 플래시 없는데.
아우 대단해. 어?
르블랑은 어차피 미드에 묶였어. 마나 없어가지고.
진이 전멸이 있네.
으아!
어머!
으아! 진짜 top에 뭐 이리 많아.
원래 이때 다이브에서 들어가야 되긴 한데 진이 전멸이 있어서.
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란 착각에 빠져.
와이씨 나 옥타 존나 당하네.
지금 전멸 아직도 안 당한.
이건가?
나 bottom 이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bottom 했어야
어.
어떻게 되지 이제?
되는데.
Bottom 뭐 이기고 있긴 해.
아 이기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해야 되는데? <laughs> 뭐지?
진짜 해야 돼.
진을 따기에는.
점멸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
top으로 간 이유가 유충 먹으려고 했는데.
깃발 날아가고 싶.
와 씨발 이러면 나 상당 뒤바뀌었는데 지금?
아니면 포탑을 존나 빨리 깨버리자.
너무 너무 망했는데?
누나 우리 인생 망했어 top.
어.
나 망했는데?
커버를 두 개 주고 라인 크게 두 개 받고 좆됐는데?
그웬이 풀어서 간다. 그웬의 정상화.
나에겐
<laughs>
헐.
망할 인장 같으니.
갑니다.
이씨.
못 가겠는데?
가질게.
가는 중이네 가는 중이네.
일단 나 뒤진 듯. 아니
아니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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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잠깐만 우리 좀 뒤로 쭉 빠져.
안돼 안돼.
아이고.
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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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된다.
그거 르블랑 때문에
이거 맞아요?
음파 맞으면 안 돼요.
자, 올라탔다.
아!
어?
난 그 기술에서
르블랑이 안 오고.
아, 빠져야겠다 이거.
제발! 아으!
조졌는걸?
괜히 라인 받아먹으려고 해봐야 이거 안 되겠다.
상체 망함.
망함.
애초에 내가 이제 6렙 아니에요.
어우 머리가 아프다.
어.
조졌는걸?
나 정글 다 살아있어.
이건 bottom이 희망이다.
Bottom?
우리도 그렇게
모르겠는데.
Bottom도 뭐 딱히 막 그게 안 되는데.
희망이 아닌데.
애쉬 같은 거였으면 좀 더 쉽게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쓰레쉬라서 마당 쓸게 하면은 내 W가 끊기거든?
씨발.
녹서스가 꺾일 때까지
그래가지고
와 씨, 좆됐다.
비틀어주마.
라인 3개 바뀌었어.
<laughs>
나는 정글링 다 살아있어. <laughs> 어떡하냐, 나?
어떡하노.
일단 먹긴 할 건데, 다. 탐님? 저랑 CS가 같으시군요?
죄값을
어땠어요 지금?
<laughs> 우리 좆됐어요.
검은 장미단 모두가
탑에 갱을 3번 왔어요.
저도 봤는데 뒤졌어요.
<laughs>
씨발 쓰레쉬. 에?
뭐 그럴 것 같아.
이게 왜 안 맞냐?
몰라, 후반 가면 우리가 이겨. 초가스라서.
맞긴 해.
와.
초가스 가렌이면 이길 수밖에 없어.
쓰레쉬 정말 세.
건드리기만 해.
그래서
그래도 죽어.
우리 고뎀 두 개 있다고? 거의 그 상태요.
맞지.
우리 이거 가면 땀?
이 빠졌다.
응, 봤어. 가자. 얘 궁도 없거든?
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 더 필요해.
혼자 먹게 하고.
아, 안 때려져.
궁 왜 이리 빨리 돌아? 저거 90초였나, 씨발? 요네 궁이?
그거 1분 아니었음?
<clears throat>
연애궁 짧잖아.
개사기네? 아니야, 윤내건 길어.
어? 연애궁 짧지 않아? 연애궁 정도면 짧은 거 아니야?
짧긴 한데
장미단이 내게 한 만행들?
아 진짜 미친.
인색킥 당했는데. 인스
아.
촉간노. 도도도.
이거 빠져야겠다. 이거 밀고. 빨리 밀고 빠져야 된다.
여기에 리신 온다, 리신.
버티어라.
도주, 도주. 아니, 뭐 올라가서 리신 먼저 법은 해결이 되나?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
잘 모르겠네, 지금.
용 치는데?
리신해도 돼. 리신해도 돼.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
용 치는데? 야, 르블랑 집 가는 거 확인.
미드 어차피 못해.
아니, 르블랑 집 가는 거 확인하고 집 가면 가자. 집 가면 가자.
아니 그냥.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와드 시키고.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어, 우리 랜드 없나? 어이구. 죽을 뻔했네. 나이스.
근데 용 먹었어.
나이스.
호식이라는 게 있어요. 거의 눈을 큐죠.
아 타워나 치.
아, 이거 집 안 가도 되겠다. 더블 타고.
어떻게 용어 가져왔네.
응.
아, 초가스나 먹을 수밖에 없어.
리신이
그저 사치에 불과해.
신속신 간다.
아니 근본 초식 정글러라 그런지 뭐 되는 게 없냐 진짜.
<laughs>
응.
가자. 아, 뭐 있나 본데 이거?
진 노플.
까비?
아우, 리신, 뭐야, 진 노플.
뭐야, 갈 때마다 풀을 빼고 있긴 한데 의미가 없다 야.
리신 온다, 리신, 리신.
야, 온다 온다. 리신도 온다. 걔 궁 없거든? 아, 들석 때문에 저거 뭐야, 궁이 또 있어 씨발. 게임 왜 이래.
아니, 뭐 리신궁은 또 있냐?
저런.
이건 에반데.
리신궁도 짧아가지고 어쩔 수 없어.
이거 아예 빠져야겠다. 이거 씨발 라인 서 있어봐야 죽겠다. 아, 이거 리신궁 나도 같이 맞은 게 사고다 진짜.
많이 아프죠 리신궁이.
오직 희생만이 뛰어난 능력을 낳는.
리신 정말
야미.
야, 진 잡자.
아, 나 궁 있긴 해.
제발 안 가는데.
띄우면은 궁 날아갈 수 있어.
지금 보호막 있습니다.
나이스.
뛰었어.
보호막 맞아.
잡았어.
장미단은 친구들의 마법을 빼앗아 내 안에 집어넣었지.
진짜 구식 챔피언이죠, 챔피언?
이제
어,
정말 끔찍해.
초가스도 뭔가 좀 바꿔줄 필요가 있긴 해, 뭔가. Q쿨이 짧으니까 그건 좋긴 한데. 아, 씨발, 이거. 요즘 막반신 올리냐, 얘?
갱킹을 위해 신속의 장화 가겠습니다. 어차피 튼튼하니까 얘가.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
내셔 어딨냐? 아, 씨발, 내셔 주문력 언제 100으로 정상화 해주는 거임? 나 구인수 올리기 싫은데.
<laughs>
아이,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우기도 하고.
요오무였네? 왜 이렇게 아픈가 했다.
애쉬 없네?
아으.
철마술이라고 해.
전멸까지 썼다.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
미드김. 야, 뭐야, 갑자기 돌아왔는데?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 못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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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
잡았어.
아니, 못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쓰레쉬 올라왔는데?
내 뒤를 봐준 거야?
신을 잡아냈어.
제발.
네.
야, 잡아줘!
카이사는 포탑
아.
이! 벽 넘어, 이! 아니, 쓰레쉬는 맨날 올라가 있네?
포탑 존나 때려야겠다, 이거.
씨발년?
그런가? 저 씨발로.
저것 좀 어떻게 해봐.
나도 올라오고 있긴 한데.
궁써이!
오케이.
사람들을 배신하면 규칙을 어기고 말지.
가렌짱! 아.
오케이. 4분 줘, 4분 줘.
젠장.
오, 씨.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어. 고마워.
bottom도 깼어, 일단.
방금 가렌을 2 이상 잘해서.
일단 나 top으로 뛰고 있긴 하거든.
오케이.
가세똥!
일단
저 탱커인데 왜 때리지?
제대로 싸워볼까? 용서하라고?
나이스.
끼지 마.
얘네가 쓸.
야미.
좋은데.
아 진짜 쓰레쉬.
너
나 3stack.
아,
정도면 내가 떠볼만 하겠어.
나 미니언 한 마리도 안 먹었는데?
아이 씨발
미드
얘 내가
갑자기.
갈게. 나 바텀에 텔 타게.
아직 한 번 더 bottom 간 다음에 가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바텀에 텔 타게.
뭐였지? 미니언도 그거였나?
오케이, 오케이.
아, 드래곤도 그거였나? 미니언 판정이었나?
아니 정글 먹으면 미니언 아니야.
아니, 드래곤은 정글몹 취급.
어, 맞아.
정글모 취급이네. 그럼 미니언하고 그냥 똑같이 적용되네. 어쩔 수 없다.
아, 아야, 그 드래곤이랑 그 바론은 별도야.
쓰레쉬.
옛날부터 그랬을걸?
맞지.
옛날에 스택 수치 합쳐서 계산하던 시절에는 안 오르긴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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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인다, 까인다.
어, 띠발. 오오오오오. 오!
아이고.
안 돼!
와. 막을 수단이 없네, 리신이 걸어오는 걸.
큰일 나버렸는걸?
그냥 집에 가서 와드나 채우고 올걸.
어?
포탑 치지 말고. 너무 욕심.
아이고, 도망가겠다.
아,
아 이거 용 때문에 가야 돼.
까비.
욕 못 먹어.
음.
아, 뒷목 땡겨. 머리가 아파.
기숙학교 친구들
굉장히 통해.
이러면 그냥 일단 전령으로 뛰어봐.
빗물 땡겨.
모두 찾아내서 전부 다
What?
나 존나 커짐.
구해주고 말 거야.
전령을 뛰자. 전령을 뛰는 게 맞.
요네 어디 갔니? 이 새끼 혼자 저녁 먹나? 어, 혼자 저녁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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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간다, 간다. 뛰는 중. 진짜 존나 뛰는 중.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
전령, 전령. 나이스.
나이스. 어어어, 아래.
전령 먹었고.
한타 볼 거임?
쓰레쉬 정도는 볼만하지 않아?
한타 봐도 돼.
나 top 밀려간대? 어?
미드 밀자.
난
이제 슬슬 나 못 잡거든.
난 바텀 먹어.
신이라서.
바텀 터지겠다.
진도 있고 리신도 있어가지고 나 잡으려면 르블랑 와야 돼.
바텀 터졌구나. 미드 밀면서
아, 씨발, 존나 아프네, 미친.
들써?
뭐야?
뭐야?
리신.
노플.
뭐야, 전멸 썼는데?
이거 미드 밀어야 돼. 미드 밀어야 돼.
마음의 절대로 안 돼.
리신. 오케이.
맞아야겠다. 와, 진짜 진 존나 아프네, 미친.
아 이거 그냥 전령 빨리 까서 미드 압박을 빨리 했어야 했는데. 그래야지 뒤에까지 받고
들어와, 도망쳐.
밀어내고.
나중에 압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아니야 우리 압박 못해. 우리 1차 없어가지고.
우리 압박할 타이밍 있어.
우리 압박할 타이밍 생각보다 많은데.
우리 1차 없어가지고 이제는 쓰기 애매할걸? 상대 1차 다 붙여서.
자, 이거 하고 뭐 가지 그 다음 템?
다음 용 타이밍까지 전력 남아?
다음
몇 초 남음?
장미단이 날 무기로 만들었지.
3분.
그래, 어떠냐?
아, 된다.
3분, 3분 30초. 이러니까 그렇고.
존나 빠르네.
다음 용 타이밍에 대충 아무 라인에나 던져버리고 각을 봐야겠네.
응.
너 집 가냐 설마? 아우.
어, 르블랑이다.
어?
진짜 르블랑이다.
친구가 생각이.
지랄났네. 초가스 내려간대? 아니, 초가스 눈에 들어간대?
야, 이거 맞으면 안 되지.
잡았네?
나 살려줄 사람, 살려줄 사람.
오.
야, 이거 분신 먹어도 챔피언 판정인가? 어, 그렇네.
어, 분신도 챔피언 판정이야.
넌 믿을만하네.
어이쿠, 르블랑이 죽어버렸잖아.
딱 이럴 때 박치기.
박치기 하자, 박치기 하자. 미드 부시자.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결국엔.
쟤들 게임 존나 못 굴린다.
어, 쟤네 못 굴리는 게 딱 보이잖아. 아, 스매시라서 안 되네.
르블랑 존나 내.
미드 부셔, 미드 부셔.
아, 씨, 야, 전령 병신됐어 방금.
오케이.
무슨
하고 집 한번 찍자.
아니, 갑자기 낑겼는데 얘가.
어우 추워.
나도 방에 있다.
top으로 간다, 셋이.
씨발.
리신도 같네.
독보 초가스 무럭무럭 큰 중.
어, 나이스.
피통 3400이에요.
리신 나 너무 좋아하는걸?
어, 몸뚱아리 약해서. <laughs> 인정하죠?
<laughs>
이 인장은 나에겐 족쇄야.
인정.
내 몸뚱아리가 약한 건 아니니까.
한 번만 막아주. 씨발.
내가 그걸로 타봤어.
요네가 갔어.
분신이라도 먹어야겠다. 이거 이득이다 먹으면.
카에서 뒤, 요네 아직 있네?
아니다, 이제 미니언 정글만 먹어야겠다.
요네 top에 있어.
아, 가고 있네.
근데 저거 분신들 보면 받는 피해 증가 있잖아.
싸?
그거 고뎀도 포함이냐?
어, 싹 다 고뎀인데.
아, 고뎀은 적용 안 돼.
이거.
고뎀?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 고뎀 몇 입힐 수 있지? 챔피언한테 725.
리신 온다, 리신 온다.
난 학교에서 살아남았어.
요네 노플.
상수야.
선생들이
용 1분.
어이 어이 어이.
가렌 상대로, 아니 나서스 상대로 가렌이야.
근데 너 미니언 6개 먹었어?
템 뭐 올릴까? 빨리 추천 줘.
나를 상대 플러스?
나 참고로 이제 발분 갔어. 발분은 나 190이야.
뭐라고?
빨리 추천 줘.
발견 다음에
미니언 6개는 먹었어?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직이네.
아니, 나 챔피언만 먹는 중이야 지금. 어쩔 수 없어 한타 하려면.
아,
정글 초가스는 웬만하면 잘 안 쓸만하지가 않아.
아, 몰라. 그러네. 챔피언만 먹었네, 지금.
요네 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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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네 저거, 아, 나 뒤졌다.
아니 아니 아니.
뭐야, 가래 또 갔네.
아,
데마시아.
하이?
아, 버텨!
데마시아. 데마시아.
버텨! 야, 슬래시 쓰면 안 되지.
버텨라.
야! 못 나온다. 근데 얘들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
진짜 뭐
진짜 모르는데? 왜 있지? 여기에? 솔직히 다 했을 줄은 몰랐거든.
응, 표식 있어? <laughs>
가렌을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 김어띠?
아니면 롬바 먹어도 돼.
바로 내본다.
아니, 욕 먹거나.
용으로 내리자, 그냥. 바로 말고.
용으로 내, 용으로.
이거 괜히 진 뭐 이런 거에 내가 몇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네? 요우무네?
어.
암살진이잖아.
뭐 반값 간다고 내가 뒤지지는 않아.
나는 죽어. 진짜 죽음.
응.
씨발 Q 한대 700 터지는 거 보고 아니 뭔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
아, 그냥 쳐. 아, 와드가 먹어.
땡기면 돼, 땡기면 돼, 땡기면 돼.
2600에 먹을 수 있어, 나. 내가 땡겨진다.
아 방금 날라오는 음파가 아니라 쓰레쉬 Q였구나.
염염염. 아니, 초가스 상대로 먹을 생각하면 안 되지, 이 사람들아. 인지야.
좋은데?
아니, 초가스인데 왜 먹으러 와?
멋지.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마치 누누보다 고뎀이 높은데.
나 집 가서 템 좀 뽑아. 어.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우.
살았으면 인정해, 살았으면 인정해.
야, 누누 켜도 고뎀이 크면 안 되냐?
난 집 가는데 이거.
챔피언한테?
누크 마법 데미지였지?
누누 Q? 마뎀이야.
너무,
챔피언한테 마뎀이야.
사람을 믿으려면
어.
너무 약해.
씨발 그냥 뛰어서 가야지.
갑옷이 더 필요하게.
뛰어서 가야겠다.
아니, 그웬도 고뎀 있는데 누누도 없을 수가.
뭐 지는 거 아니야? 이기나?
요네 TV라서 어쩔 수 지겠는데, 약간.
오케이! 들어가긴 했다.
이겼네.
받긴 했는데 돌아오는 거에 고뎀 때문에 뒤지는데.
씨발, 이게 게임 말이 되냐?
어우 존나 아프네 씨발. 뭐 마체라도 올려야 되나?
광장회관이 내게 한 만행들?
르블랑 딜은 마체고도 안 막혀서 그냥 뒤 가는 게 나아.
멜모 샤스 맛 좀 볼래?
메모가도 한 방에 터진 느낌이야.
근데 보호막이 그 뭐야 저거는 괜찮을 것 같긴 해.
르블랑.
철갑궁 정도는. 철갑궁 아니면 가엣 뭐 이런 거 정도는 좀 쓸만한 것 같아.
어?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
나왔다. 워모그.
가렌 궁 카운터 특징 철각궁임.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
씨.
근데 이거 잠깐 유령물도 아무튼 먹어야 되지.
그거 처형인 대검,
뭐 하는데?
필자?
처형인 대검. 필멸자, 필멸자.
나 지금 가렌으로 나섰어. 요리 쓰고 저기 쓰고 놀고 있어.
좋은데?
이제 나 누가 잡냐? <laughs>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요나이?
요네.
삶이 단련된
요네?
<laughs>
요네는
요네는 퍼뎀 있으니까 잡지 않을까? 요네 궁도 퍼뎀 W도 퍼뎀인데.
초대
어? 요네 궁 퍼뎀이었나?
어.
공퍼뎀 아님.
궁 뭐야 그 절대값이랑 퍼뎀이랑 같이 있어.
아, 그거 W임.
어? 궁도 있지 않아?
궁 없음.
신뢰는
어? 궁 퍼뎀 아님?
궁 깡댐임, 깡댐임.
가시에 불과해.
적
아하.
공은 아예 깡nem인데?
체력 비례 아니야 그거? 퍼뎀? 적 체력 비례일걸 그게?
어? 요네 궁에 퍼뎀이 없던가?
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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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거 씨발.
용의 궁
가자.
야, 레시시 내전하잖아.
아, 궁에 퍼뎀 없네. W만 있네.
안돼, 레 죽는다. 아, 이 새끼들 나만 보면 그냥 바로 차.
체력템
빨리 없다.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공부해놔가지고.
니는 왜 안 오냐?
아, 나 강심 뺏고 싶어.
발언이나 칠까?
진 친구 미드에 있는 거? 야, 정글 아니 바로 먹자, 바로 먹자.
<laughs> 르블랑
욕 먹을래.
못 막았네.
오자마자 내 W Q 맞더니.
타이밍. 막을 수 있어, 그 왜?
그러네, 이거 요네 퍼뎀 아니었네.
망했.
난 이거 퍼뎀인 줄 알았는데 그 뭐야 적혀있는 글 보고.
What the fuck? 그럴 수 있지.
원래 좀 너무 사기 아니야?
1540?
야, 우리 블루 뜯겼다.
응.
염염염 집스택이요. 에 저거 잡자. 저 신년. 라고 하기엔 너무 빠른 챔프였죠.
너무 내가
<laughs>
<laughs>
체력이 너무 없다.
뭐야?
평타는 막아줄 수 없다 뭐.
오는 거 아니었어?
응? 뭐 bottom 아닌데 우리 미드 가고 있었어.
그 뭐지? 진 잡으려 했어.
진 잡으러 가려고 했지.
나 일단 bottom으로 뛰고 있긴 하거든.
리신도 뛴다. 이거 나도 뛰어야겠다.
아, 몇 스택이지?
이거 내가 top에서 top에 이거 2차 탑 밀어야 돼.
아, 이거 요네를, 아, 그냥 조엘을 버려야 될 것 같아.
야, 나 가고 있는 중.
뛰고 있는 중. 아이고.
근데 빡빡이 갔어.
이거 끝났나?
사렌했는데? 한 명 나갔나?
진짜 빨리 끝났네?
아닌데. 아, 참 일반이니까 3표로 되는구나.
3세됨.
어.
아.
힘들다.